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윤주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권익위원장님 지난해 어 국민권익위원장님 지난해 정무위 전체회의와 국정감사 질의 과정에서는 기억이 나질 않는다는 식으로 회피하셨었는데 이제는 말씀하실 수 있으시라고 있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권익위 갑질 A국장의 징계 경감을 위한 탄원서 서명해 주셨죠? 네, 질문 잘해 주셨습니다. 우리 그 아니 그냥 했느냐? 네, 네, 제가 드시 답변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뭐 있으세요? 네, 답변드리겠습니다. 우리 의원님께서 그 동안 그 문제로 우리 권익기직원들을 거의 의원님 방에 불러서 감금하다시피 여러 날. 며칠에 걸쳐서 우리 직원에게 자료를 요구를 하셨고요. 아주 그래서 제가 중징계를 의뢰했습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네, 중징계 그런데 의뢰한 게 사실입니다. 네. 증징계 의뢰한 게 사실이고요. 해줬습니다. 그러셨죠? 네. 가해자의 사실입니다. 중징계를 의뢰한 기관장이며 가해자에 대한 징계 처분권자이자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의 인사권자로서 가해자 일방의 입장을 대변하는 탄원서에 서명을 해 주는 이 상황을 국민들이 이 국민권익위원장이 국민권익의 설립 목적에 맞게 업무 수행을 했다고 납득하겠습니까 어, 우리 제가 그 직원을 중징계 조치를 했고요. 그리고 그 중징계 조치에 대해서 당시 직원이 소청 위에 어, 불복 재판을 네, 진행을 ]겠습니다. 했습니다. 감사원 감사 과정에서는 갑질 피해자로 지목되는 직원 중에 일부도. 중징계 처분이 안타깝다고 소심심사위원회에 자발적으로 탄원서를 제출하였다는 점을 고려할 때 2차 피해는 없었다고 발언하셨습니다. 맞죠? 감사원 탄원서를 제출한 일부 피해자에게 2차 피해가 없으니 그 탄원서를 제출하지 않은 피해자에게도 2차 피해가 없었다고 확정해 버리신 겁니다. 답변을 탄원서를 하게 내지 해주십시오. 않은 피해자에게 2차 피해가 없었다고 일방적으로 확정해 버리는 이것이 바로 저는 2차 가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이 탄원서에 서명 안한 피해자를 아니고요. 그 내용을 감사원에 아무 채에 일방적인 지난해. 추작입니다 국가 인권위원회 조작 감사라고 아까 가, 말씀드렸습니다. 직원들이 탄원서를 제출한 것은 2차 가해라고 명백하게 판단 판, 판단했고 해당 기관에 대한 경고 조치까지 했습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판단을 한 것이죠. 인권위는 그런데 위원장님의 발언은 가해자 입장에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로 볼수 있는 부하 직원에게 갑질을 한 사회적 당자인 상급자를 대변한 것입니다. 위원장님, 제가 확인한 바 그리고 이제 다음 말씀해 드다이 상황 말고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현재 A 국장에 대해서 1급 승진을 위한 인사 검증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인사 검증 끝나면은 이 A 국장 인사권자인 위원장이 인사 제청하시겠습니까? 지금 어, 그 사안에 대해서 제가 중징계 처분을 했어요. 제가 답변드리겠습니다. 존재하는 국민권익위에서 갑질을 해. 중징계를 받은 A국장에 대한 인사 지청 신청에 고 혼자 일방적으로 말씀하지 마시고요. 감사원 네? 사무처랑 지금 똑같습니다. 혼자서 주장하지 마시고 제 그리고 말씀 답변을 만약에 들으십시오. A국장이 전연이 국민권익위 원장이 인사 인사 지청을 받아서 일급으로 승진을 하게 된다면 피해자는 물론 국민권익위 직원들은 모두 상당한 상 아까 제가 분명히 것이고요. 사태 압박의 동참한 우리 여당 의원님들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를 하겠다 말씀드렸습니다. 국민들의 신뢰는 지금 것이고요. 도대체 뭐하시는 겁니까? 얼마 남, 얼마 남지 않으셨겠지만은 국민권익위 원장으로서국민권익 목적에 합당한 인사를 해주시는 게 일반적인 주장이 있고 국에 대해서 제 답변을 들으시오 다음 국장에 국민, 대해서 e d and the other one is the same. I'm going to go to the h o u s 한 I'm g 폭 i n 니 to go to t h 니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 o u 예, 예 명예로운 필요가... 대한민국의 해군 예. 용사입니다. 예. 그렇다면 천안남 함장은 부하들을 다 죽인 낯자가 없는 사람입니까? 뭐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예. 저는 이 질문을 국방위 위원으로서 전 국방부 장관에게, 정무위 위원으로서 전 국무조정실장에게, 그리고 오늘 국가보훈처장님께 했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왜 이렇게 반복되게 하는지 혹시 아십니까? 뭐 그런 어 정말 그... 뭐, 괴담이라고 할 수도 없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가 계속 재발이 되니까, 아마 우리 의원님께서 뭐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의원님, 위원장님 답변 좀 기회를 주시면 30초만 하시기 바랍니다. 30초만 네. 지금 의원님 일방적인 주장에 대해서 당시 A 국장에 대해서 권익위원장으로서 중징계 처분을 중앙이사위원회에 의뢰를 했고 실제로 중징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담당 국장이 현재 당시에 소청위에 불복을 했었고 그에 관해서 소청에서 변호사가 선임이 되었고 자신이 억울하다고 소명을 해서 그 부분이 소청에서 일 어, 개월 감경 처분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권익위 직원들과 간부들이 어, 이 A 국장에 대해서 어, 그 동안 아 권익위를 위해서 헌신하고 고생한 점에 대해서 위원장께서 자신들이 작성한 네. 탄원서에 서명을 좀 해주기를 바란다. 그래서 제가 직접 작성한 탄원서가 아니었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는 실제로 기억이 나지 않은 것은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탄원서에 서명을 한 것은 사실이고 그렇지만 그 내용은 그 직원에 대해서 징계를 이렇게 하지 말라는 그런 강경의 방점을 둔 것이 아니라. 어, 직원과 함께 객관적인 공적 조서 부분에 관해서 서명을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권익위 위원장으로서 부적절한 그런 조, 조치를 한 것은 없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중징계 조치를 한 그런 강경한 대응 원칙적인 대응을 한 것이고 의원님의 일방적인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감사원이 빨리, 당시에 빨 종결해 네. 주십시오. 그 부분만 관련해서 하시고요. 네. 다음 질의가 나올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방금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감사원에서 당시에 감사 시의그 자료를 위원장님, 의원님 시위를 통해서 자료를 그만 건 의원님께 요청 주세요. 이제 요그 부분에 네. 대한 답변이 된것 같고요. 다른 부분은 의원들 질의가 나왔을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하나만 죄송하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종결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어떻게 김 다음은 존경하는 유나농 의원님.